두 명째 A 거점을 차지했군. 강철 이빨이 날리는 걸 이게 하세. 두 명 처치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 뭐든 자기 마음대로 해. 이번에야말로 진짜. A 거점이 점령됐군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 B 거점이 점령됐군.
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이 거점을 함락시켰군. 불이 붙었네. 먹잇감을 찾아 없애버리게. 잘 싸웠네, 헌터. 늑대들을 쉬게 하게. 사냥은 끝났으니. 2명 처치. 3명 처치.
뭐?
A 거점을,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불이 붙었네. 먹잇감을 찾아 없애버리게. 5분 남았네. 지금까진 괜찮은 전술이군. 2명 처치.
아주 재미있군.
또 다른 사냥이 곧 시작될 걸세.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 강철 깃발이 날리는 곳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도시에서도 보이게 하세나. 두 명 처치. C 거점을 함락시켰군.
와, 샤페론 정말 대단해.
대단해.
영예로운 여명이 오고 있다네. 끝을 내게.
아니, 머리 맞췄잖아요.
기지를 받았네. 잘 싸웠네.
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더 빨리 줄 서라고 해. 두 명 처치. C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 일석이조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C 거점을 빼앗겼다. B 거점을 빼앗겼다. 함께일 때 강하다. 아주 좋아.
자네 같은 헌터로 레드잭스에게 붙여줘야겠어. 일석이조. <laughs> 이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5분 남았다. 시작이 좋아. 밀어붙여. C 거점을 점령했다. 어드밴티지를 얻었고.
뭐?
A 거점을 빼앗겼다. 일석이조. 자네 같은 헌터로 레드잭스에게 붙여줘야겠어.
뭐요?
A 거점을 점령했다. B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앞으로 3분. 잘하고 있어. 그렇게만 해. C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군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 자네에게 경의를 표하지. 헌터. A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1분 남았군. 할 수 있어.
A 거점을 빼앗겼다. 훌륭한 승리를 거뒀군.